웜홀 에어드랍 그리고 백팩으로 받은 웜홀 코인으로 다들 돈을 쓸어담는다는 소식이 여기저기 퍼지고 난리가 나서 부럽다는 생각과 왜 나는 안 했을까 자책하며 무조건 돈 벌 수 있는 에어드랍 작업은 무엇이 있나 살펴보니 신퓨처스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퓨처스와 블라스트 에어드랍 받을 수 있는 작업을 해봤습니다. airdrop은 오월에 나온다고 하니 무조건 하세요. 블라스트 airdrop을 하기 위해서는 지갑과 트위터, 디스코드를 연결해야 포인트를 캘 수 있다고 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하시면 오 퍼센트 추가 포인트 boosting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동그라미 쳐둔 부분 모두 연결하시면 됩니다. 디스코드에 들어가서 지엠 섹션에 들어가서 지엠을 꼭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본인에게 롤이 주어지는데 그게 있어야지 연결이 완료됩니다. 가입이 완료되면 미스테리 박스 한 개를 무료로 지급해줍니다. 육십팔 포인트가 나왔는데 트위터에 공유하면 삼십사 포인트를 더 지급해준다고 해서 냉큼 공유했네요. 이제 클레임 리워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블라스트에 들어가서 더블 포인트를 파밍해보겠습니다. 블라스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이제 트위터, 디스코드 지갑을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가입이 끝나면 왼쪽 상단에 있는 더 많이 브릿지하기 클릭, 그리고 이더리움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저는 소액으로 진행했습니다. 영 점 영영일 이더리움 입금해서 영 점 영일육 포인트를 얻었네요. 이번에는 오비터 이용해서 이더리움을 블라스트로 옮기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상단에 브릿지 클릭해주고 본인이 옮기고 싶은 만큼의 이더리움을 입력하고 블라스트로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퓨처스에 들어가서 에이엠엠으로 유동성을 공급하거나 주문서의 선물 거래를 이용해서 추가 포인트 파밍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전 에이엠엠을 이용해서 예치를 해봤습니다. 더블유이티에이치 유에스디비를 눌러주세요. 오른쪽에 랩 이티에이치를 눌러서 wrapping을 씌워주세요. 완료되었다면 이제 유동성을 공급해주면 되겠습니다. 범위가 좁을수록 채굴이 많이 되고 넓을수록 채굴이 안 된다고 하네요. 소액 넣으니 채굴 효율 안 좋네요. 가격 변동이 클 때는 청산 당할 위험성이 있다고 해서 오랫동안 신경 못 쓸 때는 포지션 정리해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블라스트 포인트와 블라스트 골드 그리고 신퓨처스 airdrop까지 한 번에 세 가지 에어드랍 받을 수 있는 작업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오월에 신퓨처스와 블라스트에서 에어드랍 나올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제발 먹여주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아직 백팩 거래소 에어드랍 시즌 투 작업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사월 육일까지 꼭 해두세요.